안녕하세요. 백제부동산 전주점 양대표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순창군의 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빨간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해당 매물의 대략적 경계이며 전실 기준 남서향 구조의 주택입니다. 한적한 마을 야산 아래 수리된 시골집입니다. 매물 번호는 이천사백오십오 번입니다. 위치는 전라북도 순창군 금과면 인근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백 평으로 지목은 대입니다. 주택은 약 열다섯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이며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구조는 목구조이며 내부는 전실, 주방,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욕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징은 광주광역시가 가깝고 순창 시내가 멀지 않은 위치 좋은 곳입니다. 한적하고 아담한 마을 야산 아래에 위치합니다. 서까래가 살아있는 구옥을 곳곳 수리해 바로 입주 가능한 시골집입니다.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순창 시내에서 약 칠 분 거리로 위치가 좋은 곳입니다. 전주에서 약 삼십오 분, 광주광역시가 약 이십오 분입니다. 조용하고 아담한 작은 마을 야산 아래 위치한 주택으로 매도인께서는 세컨하우스로 사용 중입니다. 주택 앞으로 컨테이너 창고가 있으며 앞쪽과 옆쪽에 정리되지 않은 잡풀을 제거하면 더 넓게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준공된 서까래가 살아있는 목구조 주택을 곳곳 수리하였습니다. 마당 부분만 정리하시면 바로 입주해 거주가 가능한 시골집입니다.
내부 구조는 전실, 주방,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욕실 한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덜어낸 공간이 있어 공부상 면적보다 넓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름보일러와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광주 가까운 순창 시내와도 가까워 위치 좋은 곳, 한적한 마을 안 수리된 시골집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